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간의 강건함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은 환경오염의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중 물의 오염은 무엇보다도 크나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은 생명과 관련된 것이고 또 물이 오염되거나 부족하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2024년 유엔 물 개발 보고서에 의하면 2022년 기준 인구 22억 명이 안전하게 관리되는 식수에 접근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농촌 지역에서는 여전히 5명 중 4명이 기본적 식수 서비스도 제공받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만큼 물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소중한 것입니다. 아마도 수도권이나 대도시 혹은 그 근교에 사는 사람들은 수돗물을 그냥 먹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수돗물을 쓰는 사람은 누구든지 끓여 먹든 정수를 해 먹든 또 아예 먹는 물을 만큼은 생수를 사다 먹거나 또 약수터에서 떠다 먹든 합니다. 물이 그만큼 오염되었기 때문에 그 물을 사용하는 수돗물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주요 상수원의 상류 지역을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정해 개발 제한구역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 수돗물의 원천이 강물의 상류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원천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믿는 복음이 어디에서 출발되어졌는지 그 원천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11절 하반절을 보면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라면 참된 진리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학문의 종교관은 종교는 사람이 필요해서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불교는 인도의 싯다르타의 삶을 근거로 그 후대 사람들이 만든 것입니다.
이 당시에 그는 단순히 속세를 떠나 도를 닦는 것에 불과한데 후대에 전해오면서 사람들이 신앙의 대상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이 복음은 사람의 삶이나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로 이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닙니다. 이 본문 12절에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복음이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라면 절대로 구원의 복음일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라면 이는 단순히 학문일 수밖에 없습니다. 유대는 원래 종교가 아니라 학문입니다. 유교는 이는 공자, 맹자, 주자 등이 도덕적 가치 기준을 삶의 방향으로 제시한 것으로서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사람의 뜻을 따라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요 사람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종교에는 구원이 절대로 없습니다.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구원의 복음, 이 복음만이 참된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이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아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보내신 성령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이 참된 진리임을 믿습니다. 이 세상이 어떤 복음이라고 하더라도 오직 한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계시만이 참된 복음임을 선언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죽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들임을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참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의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접붙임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 접붙여서 주님이 공급하시는 생명수를 공급받고 주님이 공급하시는 영양과 생명을 공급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습니다. 생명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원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원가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사는 기적이 있을지는 몰라도 예수 떠난 인생은 사는 법이 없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천하만국에 예수 이름 외에 구원의 이름을 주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의 계시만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인생길에 영원한 빛이 되시는 겁니다. 원가지인 예수님을 절대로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서 떨어진 가지는 말라 죽어버립니다. 그것들은 밖에 버리워지게 될 것이고 사람들이 그것을 가져다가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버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거대한 원천, 물 생명을 살리는 이 거대한 생명수의 원천을 떠나지 않는 하루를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원천으로 힘을 얻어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원천의 힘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를 통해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